문제가 없는 공동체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가 건강하다, 안 건강하다를 판단하게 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육 장에 초대교회에 발생하였던 커다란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도 지혜를 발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초대교회가 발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었죠. 그 전에 나왔던 유무상통, 서로 내 것, 내 것 없이 지내던 것은 이미 숫자가 많아지면서 불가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거기서 구제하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되었죠. 사람들이 내놓는 헌금을 가지고 구제하는 일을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구제의 대상은 그 당시 가장 힘든 과부들 아니겠습니까? 그 과부들 중에는 두 종류의 과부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본인이 죽을 때는 가나안, 본인들이 사는 고향 땅에 묻히기를 원했거든요. 뭐 어느 나라 사람이나 비슷하겠지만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헬라 쪽에 살던 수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남편이 먼저 죽은 것입니다. 원래 그 유대 땅에 머물러 있었던 유대파 과부들과 멀리, 특별히 멀리라는 게 뭐 아시아까지 갔겠어요. 헬라 문화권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리스어를 썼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헬라파, 헬라파 유대인들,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왔을 때, 아, 그들과 이, 그 기존에 있었던 유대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초대교회를 보시면 이 갈등이 늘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구제의 문제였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유대파 과부들은 늘 보, 보는 분들이에요. 동네에서 보았던 분들. 헬라파 유대인들은 일단 언어가 좀 다르죠. 아, 그들은 히브리어나 아람어를 쓰지 않고 그들은 헬라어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제에서 자꾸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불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는 문제 있잖아요. 받는 문제가 반복이 되어지면 어느 순간부터 거기서는 분배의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배고프고 힘들 땐 내가 하나만 받아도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익숙해지면 왜 저 사람은 둘을 주는데 나는 하나를 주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늘 사회적인 갈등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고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경험하는 갈등도 이런 비슷한 문제입니다. 주는데도 받는데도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아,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시끄러우니까 사도들이 모든 제자들을 다 불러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모입니다. 어, 건강한 공동체는 문제가 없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 그랬습니다. 이 열두 사도가 이 구제의 문제를 갖고 해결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늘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그런 분배를 좀 잘해야 되겠다 신경 쓰고 그러지만 이게 당시 초대교회의 규모나 이런 것을 보면 단일 교회인데다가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겠습니까? 이것들을 사도들이 다 감당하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은사의 문제입니다. 이 사도들은 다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들은 헬라어를 쓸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불만을 이야기할 때 중간에 통역도 해야 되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였을 것이 뻔합니다. 사람들에게 맡겨도 사람들은 자꾸만 팔이 안으로 굽어서 가까운 사람들을 챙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뽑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너희들이 좀 뽑아달라. 우리가 뽑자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지혜롭게 풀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공동체가 건강해지지요. 그리고 사도바, 아, 사도들은 본인들이 하는 일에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신학교 가면 참 많이 배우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사도행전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 말씀들이 약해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너무나도 열심히 사도들이 하다 보니까 말씀 사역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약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경험적으로 그렇습니다. 일이 너무 많고 어, 행정적으로 결정해야 될 일들이 많으면 목사가 정신이 없었어요. 그 일을 해결하려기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는 일이 등한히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갈등을 해결하는 데 써야 되는 에너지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자 그쪽으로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기도하면서 뽑게 되는데, 아, 이 공동체가 얼마나 건강한 공동체인가는 이 집사들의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 대부분 여기에 나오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과 다르게 다 헬라파 이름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헬라파 과부들과 소통이 쉽고 아, 그들의 억울함을 풀 수 있는, 물론 유대어도 히브리 말도 아람어도 이분들은 아, 그리스어도 능통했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가지고 뽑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할 땐 말씀과 기도, 구제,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직분에 따라 다릅니다. 목회자에게는 말씀과 기도가 제일 우선이고요. 이 집사라고 하는 것, 디아코니아, 디콘이라고 하는 것, 이게 구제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거든요. 거기서 다 나온 말이에요. 봉사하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하는 것, 그분한테는 그 일이 가장 우선되는 일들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 그리고 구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이렇게 문제를 감춘 것이 아니고요. 그 문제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수많은 세상의 학문이 들어와서 그대로 사용하려고 하지만 문제가 그것 때문에 꼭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넘어갈 수 있고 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들은 기도하면서 지혜로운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열두 사도는 그것을 풀어갈 만한 능력이 그들에게는 없었는지 모릅니다. 누군가의 짐을 덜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가 건강하게 나아가는 핵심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잘하는 분이 있으면 좋지만 우리가 실제로 그렇지는 않거든요. 근데 사람을 뽑을 때 자기 생각 위주가 아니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뽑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얘기가 칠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놀랍게도 제사장들이 동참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늘 갈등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였던 제사장들 중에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게 옳은 것인가 저것이 옳은 것인가 갈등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이 당시 힘든 분들도 많았겠지요. 이들도 초대교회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지면서 또한 그들이 헬라파 유대인들과 유대파 과부들을 섬기는 그런 일들과 그 일들을 지혜롭게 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구제 사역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이 돌이켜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구제 사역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다 보면 상처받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 우리한테는 똑같은 걸 주느냐? 왜 이것밖에 안 주느냐? 줘도 감사하지 않는 일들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지혜롭게 기도하면서 풀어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열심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갈 때에 교회는 세상의 빛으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고 주께로 돌아오는 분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이 그렇다고 구제는 아닙니다. 구제가 필요 없다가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 구제, 이 모든 것이 균형 이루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그 균형을 이루는 데는 그 각기의 은사가 있는 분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갈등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계세요? 하나님께 여쭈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어가면 아름답고 귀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